예, 안녕하십니까. 다빈치입니다. 어, 간만에 인사드립니다. 자, 긴 동면을 하고 이제 다시 또 여러분들 앞으로 나왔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물론 뭐, 어, 다른 쪽 유튜브도 보신 분들도 당연히 많으실 거고, 뭐 저 말고도 잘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어, 뭐 그런 부분은 염려 안 합니다만, 어, 저도 제 나름대로의 어떤 노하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소개를 해, 제 어떤 그런 부분을 좀 음, 공유를 할 수 있는, 예, 그런 좀 유튜브를 하, 하, 해왔었는데 좀 길게 제가 좀 쉬었습니다. 자, 이제부터 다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간단하게 시장이 좋진 않아요. 예, 러시아 내전, 러시아 전쟁 있죠. 우크라이나하고, 그다음에 이제 인플레이션, 원자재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지금 유가가 백 달러가 넘어갔고요. 우리나라 환율도 이제 천이백 원대 위로 좀 올라섰습니다. 그러니까 신흥국한테는 안 좋아요. 예, 신흥국한테는 안 좋고, 또 그리고 미국 연준에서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고민이 상당히 깊어지고 있습니다. 인플레이션 때문에 금리 인상은 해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러시아가 지금 완전히 태클을 걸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걸 금리 인상하게 되면 아, 이게 정말로 잡힐지, 예, 소비가 어떻게 잘 될지, 지금 가뜩이나 소비가 잘 된다고 볼 수는 없어요. 예, <clears throat> 소비가 좋아진다고 볼 수는 없는데, 자, 인플레이션을 넘어서서 스태그플레이션으로 되다 보니까 상당히 지금 고민이 깊어집니다. 아마 역사상 연준의 어떤 정책, 통화정책 시작된 이후에 이번이 또 가장 좀 고민이 깊어지는, 예, 그런 어떤 시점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좋은 종목들은, 기업들은요, 이러한 상황에서 버팁니다. 그리고 나중에 상황이 좋아지면 제일 먼저 기지개를 펴고 기운을 내는 그런 기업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기업들을 관심을 가지시고 그런 기업들에 좀 투자를 하시는 쪽으로 생각을 하시고 어, 진행을 앞으로 어떤 이, 이 상황을 좀 어, 끌어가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제가 오늘부터 좋은 종목들, 예, 일단은 제가 소개를 해드릴 거고, 기술적 분석도 간단하게 제가 알고 있는 노하우를 설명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일단은 방식이 예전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물론 좋은 기업들을 소개해 드리지만 일단 설명드리는 방식도 간단간단하게 일목요연하게, 그래서 중간에 뭐 빠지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핵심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수익을 내느냐. 근데 수익을 내는 것도 좋은 기업에서 수익을 내는 게 좋죠. 그렇지 않은 기업에서는 뭐 솔직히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한 내용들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 뭐 여기에서 반론을 제기하시는 분들이나 뭐 있으실 거예요. 근데 그런 분들은 그냥 뭐 댓글을 남기시는 상관없어요. 저는 안 볼 겁니다. 예, 그냥 제가 설명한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거고, 저도 제가 뭐 이 뭐 기타 어 어떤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그거에 대한 판단은 회원님들이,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는 예, 뭐 어떠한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개의치는 않습니다. 단 각자 하시는 부분이 공부를 또 나름대로 해오신 분들도 계실 테니까 비토를 하시더라도 그냥 아, 자, 나는 이런 부분인 것 같다라는 의견은 개진하시는 거 좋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 종목이 아니다 라는 정확한 근거를 제시하지 않는 비토는 자동으로 제가 삭제를 할게요. 예, 뭐 그 부분에 대해서 불만 있으시면 예, 다른 유튜브 영상 보시면 됩니다. 저는 제 나름대로 보는 시각이 다 다른데 뭐 저라고 해서 항상 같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리고 일단은 영상은 제가 짧게 올릴 거예요. 예, 간단하게 십 분 이내 아니면 최장으로 십오 분 이내입니다. 그 이상은 안 올라갈 거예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처음으로 다시 시작을 하는 가운데 소개해드릴 기업은 지니언스라는 기업입니다. 예, 지니언스라는 기업인데 최근에는 리포트가 나왔는데 두 개밖에 안 나왔어요. 교보증권하고 한화. 예, 이 두 개에서 리포트가 나왔는데 그 두 개만으로도 간단하게 이 지니언스에 대한 기업은 뭐 하는 기업인지 정도는 간단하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일단은 뭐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이거는 교보에서 나온 건데 실적이에요. 이천이십일 년 실적이 일단 예상입니다. 컨센서스인데 예상치를 상회할 걸로 전망을 하고 있어요, 교보는. 그래서 일단은 뭐 상당히 좋죠. 어, 삼백십억 매출액이, 그리고 이제 영업이익이 지금 백 퍼센트가 넘어가 버립니다. 예, 와이오와이. 예, 백 퍼센트가 넘어가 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clears throat> 일단 이 부분에 대한 기대감, 예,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지니언스의 강점은 이제 그 엔에이씨라는 분야입니다. 이 엔에이씨 분야에 대한 어떤 캐시 카우 쪽이라서 이 부분에 대한 지속적인 현금이 창출됨으로 인해서 새로 하고 있는 이디알, 예, 이디알 부분도 하고 있고, 이게 요즘 지니언스가요, 어, 마이데이터 쪽, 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금융권에 대한 마이데이터 이쪽에 대한 어떤, 어, 뭐 좀 기대감으로 인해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예, 관심을 갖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게 보안이에요. 예, 보안 기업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이 지니언스가 올해 같은 경우에도 차당, 차상, 사상 최대 실적이 기대가 된다라는 교보증권의 리포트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내용도 한번, 어, 자세, 자세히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일단 그, 그 간단간단하게만 올려드릴 겁니다. 자, 교보에서는 예상을 아직은 뭐 이십일 년, 저 이천이십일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그게 아직, 아직 안 나왔어요. 이건 그냥 요렇게만 보는데 일단은 뭐 상황은 나쁘지 않아요. 예, 매출액도 뭐 크게 변화는 없지만 그래도 점진적으로 유지 또는 증가하고 있다라는 부분이고, 자, 일단은 뭐 한화증권을 한번 보겠습니다. 한화증권에서 나온, 예, 이건데 요게 한, 한, 한화에서 나온 겁니다. 환자 데이터 직결된 의료 시스템 보호, 보안 솔루션 니즈가 증가된다. 자, 일단은 기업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환자, 의료용, 그러니까 정보 보안 소프트웨어 기업이라고 여기 나와 있죠. 네트워크 접근 제어입니다. 이 엔에이씨가. 그래서 우리나라 시장 점유율 일 위. 예, 뭐 그래도 해외는 아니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일 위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내부에서는 먹어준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내용들을 한번 보십시오. 그래서 헬스케어 산업 쪽으로도 지금 어, 기대감이 커지고 있다. 그래서 여기서 공통된 건 뭐냐면 이 엔에이씨가 캐시 카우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반으로 이디알, 예, 이디알 쪽으로 나가고 있다. 그래서 일단 고객 수도 상당히 지금 증가 중으로 있고, 공공 쪽, 의료, 제조 다양하게 지금 레퍼런스를 확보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지금 이제 뭐 교보에서 나온 레퍼런스입니다. 이디알 레퍼런스이기 때문에 뭐 은행 있죠. 뭐 보시면은 다 아는 기업들 많으시잖아요. 공공기관도 있고 공기업 그 뭐죠? 어, 공기업들도 있고요. 많습니다. 그래서 어, 이러한 다양한 레퍼런스를 있기 때문에 어, 지니언스가 앞으로 좀 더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 그렇게 저도 보고 있고, 뭐 이 두 개의 증권사의 리포트를 봤을 때도 가능성이 충분하다라고, 예, 말씀을 드릴 수 있겠네요. 자, 연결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매출액이 네트워크 관련 쪽이 상당히 높아요. 비중이. 예, 비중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트워크 쪽에. 왜냐? 이게 캐시 카우니까 원래 기본적으로 주력이었잖아요. 이제 이걸로 인해서 이디알 쪽으로 더 어, 넘어가는, 신사업 쪽으로 넘어가는 건데, 자, 일단은 이 한화 쪽은, 이거 한화가 아니고요. 이 뭘까요? 그 지니언스의 어떤 이 재무구조를 간단하게 보시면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어요. 예, 매출액도 증가를 점진적으로 하고 있지만 영업이익도 뭐, 어, 예상은 작년이 이십일 년도가 백 퍼센트 이상, 예, 증가할 거로 보고 있는데, 일단은 안정성 괜찮았습니다. 예, 아주 좋습니다. 부채 비율도 좋고 순차입금 비율도 거의 제로에 가까워요. 순차입금 비율도. 그래서 일단은 재무구조도 탄탄하고 수익구조도 좋습니다. 일단 좀 작은 기업이긴 하지만 앞으로 좀 올해, 올해 상당히 중요하고, 이게 올, 올해 잘 된다면 이후에 어떤 주가 흐름도 상당히 좋아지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를 해봅니다. 그래서 일단 교보문고, 교보증권죠. 아, 자꾸 교보문고라고 하네요. 예, 교보증권과 한화 요 두 개의 리포트가 지금 현재 최근에 나온 최신 리포트입니다. 올해예요. 올해. 올해는 두 개밖에 안 나왔는데 요 리포트를 한번 간단한 핵심만 제가 올려드렸기 때문에 간단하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매출액, 지니언스 부분별 보시면 엔에이씨가 가장 크잖아요. 그 다음에 이디알을 신사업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피아이라는 뭐 사업도 있는데 가장 그냥 핵심만 보세요. 엔에이씨, 그 다음에 이디알 요 두 개로 구축을 이제 할 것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오피엠, 이 오피 마진이 성장을 하고 있네요. 지금 성장할 걸로 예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오피 마진의 성장도 좀 지켜보셔야 됩니다. 이거는 추이기 때문에, 전망이기 때문에 요거를 한번 바로미터로 딱 보시고 이후에 팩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한번 보시면 돼요. 영업이익 어, 계속 올라가네요. 예, 올해도 더 증가한다. 예, 교보증권입니다. 교보증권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 요것도 내용을 한번 보십시오. 지니안, 아, 지니언스죠. 예, 이디알, 엔에이씨, 지피아이. 요거 보시면은 아, 이게 뭐 하는 기업이다. 예, 요걸 요 지니안 이디알 같은 경우는 예, 뭐 지금 상당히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네트워크도 중요하지만 지금 현재 중요시 여기고 있고, 요 지피아이 같은 경우는 피씨 쪽입니다. 예, 피씨 쪽이기 때문에 요 부분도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지니안 이디알 요게 예, 성장을 하는지, 점유율이 올라가고 더 확, 어, 성장을 할 수 있는지 그것도 좀 지켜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지니언스 간단한 내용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 차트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상장된 지 얼마 안 됐어요. 예, 뭐 한 오 년도 안 됐죠. 사 년이 좀 넘었는데, 자, 보시면은 외국인 지분율이 갑작스럽게 작년 초부터 증가를 해서, 예, 상반기부터 증가를 해서 지금 십 퍼센트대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예, 이렇게 주가가 간, 단기적으로 올라갔음에도 불구하고 예, 외국인이 매도는 안 해요. 이유는 뭘까요? 더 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예, 비중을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죠. 지금은 고점 대비 예, 뭐 상당히 내려왔습니다. 예, 상당히 내려왔어요. 그런데도 뭐 아직까지도 지분율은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죠. 자, 제가 수평선을 만들어 드린 이유는 뭐냐면 이게 가장 중요한 저항대입니다. 이 지니언스의 저항대는 제가 볼 땐 구천 원대, 예, 후반, 예, 뭐 요렇게 한 구천오백 원, 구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입니다. 자, 그러면 이걸 최근으로 한번 확대를 해보면, 자, 쭉 당겨보면, 야, 지금 이 구간을 지지를 하고 있어요. 이 구간대를 지지를 하고 있어요. 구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 구간대를 지지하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만약에 이 종목을 보신다면 저는 손절은, 예, 손절 가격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거 지니언스 같은 경우는 지금 상황에서 더 가야 된다라는 전제에서는, 주가가 상승해야 된다는 전제에서는 구천 원을 이탈하면 안 됩니다. 예, 구천 원대를 이탈하면 안 되기 때문에 뭐 저는 한번 팔천구백 원까지는 손절가 딱 무조건 놔고 보십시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가격부터 분할로 매수하십시오. 조정을 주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팔천구백 원을 깨지 않으면, 예, 그러니까 구천 원까지만 매수를 하세요. 팔천구백 원 그 밑으로는 백 원 정도 차이잖아요. 호, 어, 호가가. 그때는, 어, 주가가 그러면 그 구간에서 매수하지 마시고 그 구간은 그대로 두십시오. 팔천구백 원 이탈하면 손절을 하신다는 리스크 관리 차원이고, 구천 원부터 현재 가격을 분할로 매수하셔야 됩니다. 예, 분할로. 자, 그렇게 매수를 하시고 목표는 예, 전고점이 만 사천오백 원이잖아요.
일단은 저는 한 만 삼천 원까지는 일단 보시는 거. 기간을 길게 보냐 작게 보냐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이 종목에 몰빵하지 마시고 전체 현금의 전체 투자금입니다. 전체 투자금의 십 퍼센트만. 예, 십 퍼센트를 분할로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다섯 번 매매하겠다. 그러면 이 퍼센트죠. 아니면 나는 뭐 열 번 매매하겠다. 일 퍼센트씩 매수하세요. 예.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지금 시장에서 막 이상해, 막 이상한 매매 하시면 안 돼요. 모든 종목들은요, 분할 매수입니다. 예, 분할 매수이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좀 그런 관점에서 접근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구천 원에서 지금 만 오백 원 요 사이에서 분할로 매수하셔서 목표가는 예, 만 삼천 원 정도 잡고 그 이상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게 여기서 슈팅 나오면요, 이거 만 사천오백 원도 금방 가요. 그런데 여기서 바로 슈팅이 나가느냐 아니면 좀 더 저점을 만들면서 가느냐, 그거의 차이입니다. 요건 제가 앞으로도 이후에도 리뷰를 계속 해드릴 거니까 만약에 매수를 하시되, 하시되 제가 말씀드린 대로 비중을 적게, 아주 작게 작게 잡으면서 분할로 들어가셔야 돼요. 비중 십 퍼센트 최대입니다. 오 퍼센트 잡으셔도 돼요. 그 이상 잡지 마시고요. 십 퍼센트는 다른 종목들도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릴 거니까 그렇게 접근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다빈치가 소개해드린 이제 간만에, 예, 간만에 소개해드린 종목 지니언스 잘 보시고 제가 리뷰 계속 올려드릴 테니까 어, 적극적으로 관심 좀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에 또 좋은 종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